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조금 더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다가 이해가 안 가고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종종 나오는데요. 오늘 이 말씀도 사실 저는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알 것 같으면서도 잘 모르겠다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하나님께서 제게 깨닫게 하신 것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도는 온전한 삶을 사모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라면 내가 구원받은 것, 그래서 내가 지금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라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면 안 되고요. 구원받은 것, 지금 천국 갈 수 있는 것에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동시에 구원받은 이후의 삶을 또한 잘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은 단지 천국만 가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자라가게 하시려고, 온전한 삶을 살게 하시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때에는 허물 많고 죄 많고 또 무기력한 사람이었죠. 그러한 우리를 아무 조건도 이유 없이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이제 믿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 하나님의 자녀된 그 은혜에 걸맞는 삶을 살기 위해서 매일매일 날마다 자라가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라가야 되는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은 이후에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성장하고 자라가서 예수님처럼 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 믿은 다음에 예수님처럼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온전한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두 가지가 있다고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한 조건 두 가지 혹시 아시나요? 제가 생각할 때 제가 부평중앙교회에 있는 이 3년 동안에 한 3번은 다루어진 것 같아요. 저만 아니라 다른 목사님을 통해서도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보니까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야 된대요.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됐을 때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고 합니다. 한번 말씀 보실까요? 제가 읽을 때요, 여러분 자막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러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 바로 온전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은 두 가지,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가 된다고 했을 때 이 두 가지는 사실 서로 붙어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사람을 믿을 수 있나요? 모르는 사람 믿을 수 없습니다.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어요. 또 믿는 것만큼 알 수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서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하나가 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가 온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되어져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에는 늘 그것이 그 단순한 지식이나 정보로서 아는 것이 아니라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의미하죠. 히브리어로는 야다라고 하는데, 마치 부부가 결혼 전에도 서로 알고선 결혼했지만 부부가 된 다음에서야 비로소 진짜로 알아간다 라고 하는 말과 비슷합니다. 부부가 됐을 때야 비로소 진짜로 알죠. 그래서 저희 아내가 가끔씩 속았다는 말을 합니다. 웃어주셔야 되는데 <laughs> 네, 진짜로 알고 나면 결혼하기 전에는 몰랐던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알아가는 것을 히브리어로 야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에는 그렇게 알아가는 거예요. 경험적으로 알아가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제가 보니까요, 교회 다니지 수십 년이 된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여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충만한 기쁨을 누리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교회 다닌 지 수십 년이 지났는데도 한 번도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에 대한 정보는 배우고 알아가지만 그 하나님을 진짜 내 삶 속에서 경험한 적이 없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아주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시는 것들을 경험하지 못하면서 그냥 성경을 통한 하나님에 대한 정보들만 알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여러분, 이 둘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신앙생활 했어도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요, 그냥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알고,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스스로는 믿는다고 얘기하고 스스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여길지 모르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기쁨과 감격과 넘쳐나는 찬송이 생기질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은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그 속에 기쁨이 있으면서 찬송이 나와요. 늘 그냥 속에서 찬송이 나오는 거죠. 늘 그냥 감사가 터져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사람, 하나님을 내 지금 이 삶 속에서 만나는 사람이야말로 진짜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자꾸자꾸 자라가요. 성장하죠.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요, 결국에는 예수님처럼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온전하여지고, 그래서 나중에는 예수님처럼 되시고 예수님처럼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될까요? 그냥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 아니고, 그냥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만 정보만을 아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 속에서 경험하는 삶을 어떻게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내가 하나님께서 지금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신 것을 확인하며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돕고 있다는 것을 내가 확실하게 믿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이 갖고 있는 비밀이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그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먼저 오병이어의 기적은 다 아실 텐데, 예수님께서 장정만 5,000명이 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이제 굶주려 하고 있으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들을 돌려보내달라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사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 상황이에요. 제자란 말이죠. 여러분들이 제자인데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걸 주어라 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드실까요? 제가 몇 사람에게 실험적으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이 이렇게 대답하더라고요. 되게 영광스러울 것 같아요. 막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 있는데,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에게 네가 그 일을 해라 라고 하시면 정말 영광스러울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또 한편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오늘 성경에 있는 내용을 자세히 보면요, 제자들은 그것을 영광스럽게 여기지 않고요, 짜증스럽게 받아들였습니다. 제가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면서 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이 얼마나 황당한 요청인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먼저 오늘 본문에 보니까요, 지금 제자들은요 굉장히 지쳐 있는 상태예요. 완전 피곤하죠. 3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30절 한번 말씀 보세요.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라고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6장 7절에 보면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그들을 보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이 있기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두 명씩 짝지어서 전도를 보내신 거예요. 제자들이 하루 종일 전도하면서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하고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서는 돌아와서는 예수님께 지친 몸을 이끌고 돌아와서 예수님께 보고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이 지금 이미 하루 종일 사역을 하며 지쳐 있는 상태에서 지금 예수님을 만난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제자들이 지쳐 있는 것, 피곤한 것을 아시고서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정말 수고했다, 이제 가서 너희가 좀 쉬자, 우리 함께 가서 쉬자라고 말씀하세요. 그 얘기를 하시는 것은 뭐예요? 피곤하시니까, 힘드니까 쉬자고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31절 볼게요. 6장 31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쉬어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쉬라고 말씀하셨다고요? 피곤하니까, 일했으니까, 지쳐 있으니까 쉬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심지어는요, 그들이 그렇게 일하고 돌아왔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쉴 틈이 없었어요. 워낙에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지금 제자들이요, 밥 먹을 틈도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습니다. 지금 제자들은 열심히 수고하고 헌신하고 있는데 쉴 틈이 없어요. 밥 먹을 겨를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따로 한적한 곳으로 배를 타고 가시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서요? 쉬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 타고 가시는 것을 사람들이 알고서는 또 사방에서 무리를 지어 배를 타고 가시는 예수님을 걸어서 막 쫓아오는 거예요. 그 쫓아온 사람이 남자만 5,000명, 여자까지 치면 1만 명, 아이까지 치면 약 2만 명. 어마어마한 숫자가 쫓아온 거예요. 그냥 장정만 5,000명이라만 쳐도 5,000명이 그 예수님과 그 12 제자를 에워싸서 계속 예수님께 뭔가를 요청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을 쫓아내거나 돌려보내지 않으시고 하나도 거절하지 않으시고 다 그들의 사연을 들어주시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시는 거예요. 그러는 동안 쉼이 필요한 제자들은 쉬지 못해요. 여전히 쉬지 못하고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고 있었겠죠.
그러면서 또 하루가 지나가는 거예요. 저녁 때가 되었어요. 해가 저물 때가 되었어요. 그 사이에 제자들은 아직도 밥을 못 먹었어요. 몸은 지칠 대로 지쳐 있어요. 그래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요청하는 거죠. 예수님, 지금은 이미 해가 저물어 가고 있고 여기는 빈들이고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이들을 이제 그만 돌려보내시죠. 이렇게 말한 거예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 이제 이 무리들을 돌려보내시죠 라고 하는 말 속에는요, 그 무리들을 안타깝게 여기는, 무리들이 배고파서도 안 되겠으니까 돌려보내라는 말도 포함되어 있지만 가만히 보면 지금 제자들이 못 견디겠는 거예요. 빨리 이들 좀 돌려보내고 우리끼리 좀 쉽시다, 이런 표현 하고 싶은 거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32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제자들이 지금 굉장히 지쳐 있고, 그래서 이 무리들 때문에, 예수님을 쫓아온 무리들 때문에 사실 제자들은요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예수님이야 사랑이 많으시고 긍휼이 풍성하시니까 그 무리를 보시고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서 안타까워하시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복음 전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일을 하시지만 제자들은 아직 그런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 무리들 때문에 짜증이 나는 거예요. 너희들 언제까지 쫓아올래? 그런 마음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을 좀 보내십시오, 보내시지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셨단 말입니다. 여러분 재밌지 않으신가요? 저는 굉장히 재밌어요. 아니 어떻게 지금 이 상황에서 제자들이 하는 말은, 아니 이들 좀 빨리 좀 보내주십시오, 힘들어 죽겠습니다. 이들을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지쳐있단 말이에요 라고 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럼 내가 이들 좀 돌보는 동안 이들 좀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런 말씀을 하시냐고요. 여러분, 이 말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이 얼마나 황당한 요청인지 아시겠죠? 두 번째, 그보다 더 황당한 일이 있어요. 지금 거기는 제자들의 표현에 의하면 빈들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사람은 몇 명이라고요? 장정만 5,000명이에요. 제자들에게는 지금 먹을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그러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걸 줘라 라고 하는 말은 도저히 말이 안 되는 상황인 거죠. 아니, 먹을 게 있어요. 지금 먹을 것을 수레에 싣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싣고 다니는 수레에서 먹을 걸 나눠줘라 하시면 힘들고 어려워도 빨리 해버리겠죠. 아무리 힘들어도 그거 해야죠. 예수님 명령이니까, 말씀이니까. 있는 빵 갖다가 하나씩 나눠줬을 거예요. 힘들어도 그 정도로 할 수 있겠죠. 해야겠죠. 근데 지금 상황이 어때요? 아니, 먹을 게 없어요. 갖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여기는 빈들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장정만 5천 명이 넘어요. 여자 아이 합치면 적어도 1만 명 이상 됐을 거고요. 넉넉 잡으면 2만 명 이상이었을지도 몰라요. 그 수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먹일 수 있냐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요? 너희가 먹을 걸 주어라 그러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얼마나 황당했겠습니까? 되지도 않는 말을 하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상황을 뻔히 다 아실 텐데 제자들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지쳐 있는지, 얼마나 많이 쉼이 필요하고 그 누구보다도 제자들이 배고파 죽겠는 것을 아실 만한 예수님께서, 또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 수중에는 먹을 것이 전혀 없고 그리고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만한 방법이 없다는 것을 아실 만한 주님께서는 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그 놀라운 오병이어 기적의 사건에 동참시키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내가 기적을 베풀 테니 너희는 가만히 있어 지켜봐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그들의 무능하고 작은 힘이라도 사용하여 예수님의 놀라운 사역에 동참케 하시고자 그렇게 하셨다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의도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고 말씀하신 의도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려면요, 이러한 조건이 필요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해서는 안 되고요, 조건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어떤 때입니까? 하나님을 경험한 조건, 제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피곤하고 지쳐서 도저히 더 이상은 할 수 없을 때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조건이더라고요. 여러분 중에 이미 지금 동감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여러분, 내가 할 수 있을 때 할 수 있는 것만큼만 할 때에는 그 일이 성취되었을 때 이것이 내가 한 일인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지 구별이 안 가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인데도 내가 내 힘으로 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경험되지 않는다고요. 근데 내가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할 만큼 했다. 더 이상은 단 한 발자국도 못 움직이겠다. 나는 지금 숨 쉬는 것조차 힘들다 라고 느낄 그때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단 한 발자국을 더 갔을 때, 그때 성취되는 어떤 것을 보면요, 아, 어떻게 이게 가능했지? 하나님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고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으로 가득 차게 되어집니다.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밥 먹고 버스 타고 학교 가고 직장 가면요, 그 속에 하나님께서 무슨 일이 했는지를 알지를 못해요. 그런데요, 내가 지금 너무 곤고하고 곤비하고 지쳐있고 피곤하여서 손가락 하나 까딱할 힘이 없는 그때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서 일어나고 꾸역꾸역 밥을 먹고 버스 타고 학교 가는데요, 그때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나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가게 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구나 하는 것들이 막 느껴지는 거죠. 왜요? 나는 할 수 없는데 되어지니까. 하나님을 경험할 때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만 해서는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지만 내가 인식을 못해요. 근데 내가 너무 피곤하고 지쳐있고 숨쉬기조차 힘들 그때 그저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하나 꾸역꾸역 다시 다시 걸어가고 걸어가고 걸어갈 때는요, 어느 순간 이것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구나, 나의 등 뒤에서 주께서 나를 밀어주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들이 확 느껴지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경험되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을 경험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고 느껴질 때 하는 그 순종. 나에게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데 나보러 그걸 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항변하는 거죠. 아니, 하나님, 저는 그걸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힘도 없고 지혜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마음이 가득 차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다고 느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한 걸음을 내디딜 때, 그때 하나님이 경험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알거든요. 나는 못하는 걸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고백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건데 하나님이 하셨군요. 이렇게 고백이 나오게 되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지 않으실 때가 어디 있겠습니까? 늘 우리와 함께하시고 늘 우리에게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돕고 계시죠. 그런데 내가 내 힘 가지고 한다고 느끼고 내 능력 가지고 한다고 생각할 때에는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한 채 그냥 자기 잘나서 산 줄 아는 거예요. 그랬다가 내 능력 밖의 일을 만났고 내 능력 밖의 일인데 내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한 걸음 더 내디뎌 순종하면요, 그때부터 이제 나를 초월한 일, 하나님의 일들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 주님께서는 그 상황에서 빈들이고 들판에는 5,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엄청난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로서는 황당하죠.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그렇게 말씀해 주셔야지 제자들이 그 놀라운 기적의 현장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내가 할 수 없다고 느껴질 그때에 순종을 요구하세요. 한 걸음 더 나아가길 요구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때 여러분과 저의 믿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순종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실 때 이렇게 말합니다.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지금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은 어디 있고 돈이 있다 한들 어디서 사겠으며 그래서 산다 한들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이겠습니까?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는 얼마나 있느냐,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38절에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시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세 번째 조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세 번째 조건은 무엇이냐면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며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나도 알고 주님도 아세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만큼 했다라는 거. 내 힘에 지나도록 해서 이제는 더 이상 한 발자국도 더 못 움직일 만큼 힘들다는 걸 주님도 아세요. 내 능력의 한계를 주님도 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말씀하시잖아요. 무엇인가를 명령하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할 수 없는 중에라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그것을 찾아서 한 걸음 한 걸음 꼼지락 꼼지락이라도 하는 거죠. 순종하겠다라는 믿음의 표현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할 수 없지만 말씀에 순종하여서 꼼지락 꼼지락이라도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일만큼이라도 해가 보겠습니다. 버스 타는 데까지만도 가보겠습니다. 버스만이라도 타보겠습니다. 가다 쓰러질지라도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주님께서 오병이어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실 때 그 오병이어가 5,000명을 먹이고도 12광주리가 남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러한 주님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그냥 내 힘만 가지고 살아요. 자연인의 힘만 가지고 사는 거죠. 내 생각의 한계 안에서만 살고요. 내 경험의 한계 안에서만 살지, 진짜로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온 인류 역사의 주인공이시라는 것을 정보로는 어떻게 알지 모르지만 온 삶으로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요, 이 역사의 주인 되시고요, 온 땅을 통치하시는 통치자이시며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 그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들을 돌보고 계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가장 좋은 것 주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고자 하신다면 내 한계를 뛰어넘는 순종을 해보셔야 돼요. 조금씩이라도, 아주 조금씩이라도 말씀만 의지하여서 내 한계를 뛰어넘어 주님 앞에 순종하고 엎드리기 시작할 때, 그때 하나님이 경험되는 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오병이어의 사건을 통해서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고요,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사건을 통해서도 다 확인될 수 있는데요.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은 다음에 곧바로 예수님께서 또 아주 이상한 일을 행하세요. 제자들에게 정말 이상한 것이요, 5,000명이 넘는 사람이 다 먹었어요. 그러면 이제 12광주 남았으니까 사람들을 돌려보내는 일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에는 예수님께서 내가 돌려보낼 테니 너희는 배 타고 먼저 가라 그러세요. <laughs> 정말 이상하죠? 저는 볼 때마다 이상하더라고요. 아니, 아무 능력이 없는 제자들에게는 너희가 먹을 걸 줘라 하시더니 이제는 사람들 돌려보내는 거 정리하는 건 내가 할 테니 너희가 배 타고 가래요. 제자들이 그 말씀에서 순종하여서 배 타고 가잖아요. 그랬더니 풍랑 만나요. 와, 예수님 지금 무슨 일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일부러 그러시는 거죠. 일부러.
근데 그 풍랑에서요, 제자들이 막 두려워하고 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죠. 그것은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어찌 두려워하느냐라고 하시고서요, 51절에서는 배에 올라, 6장 51절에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그 뒤에 예수님 말씀이 중요합니다. 52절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여러분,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대요. 여러분, 이 풍랑 만난 사건과 떡 떼는 사건이 무슨 연관이 있나요? 잘 생각해 보세요. 떡과 관련해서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배에서 떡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떡 떼실 때 무슨 일이 있었죠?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고 느껴질 그때 주님을 바라보는 것. 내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다고 느껴지는 사건을 만났을 때에 주님을 바라보는 것. 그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그들이 까먹었다는 얘기입니다. 풍랑 이는 바다에서요, 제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풍랑이 나여서 내가 죽게 되었구나. 그때 기억해야 될 것은 나는 못하지만 주님은 하신다. 주님께서 오시면 이 풍랑도 잠잠케 된다. 주님 만나면 산다. 이것을 제자들이 기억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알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얼마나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인지 또 하고 계신 분인지 경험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한계를 만났을 그때 끝났다, 포기하자 하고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그때 한 번 더 말씀 의지하여서 도전하시고 순종하시고 말씀대로 한 번 더 하나님께 매달려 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러시다가 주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시는 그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시며 풍랑이 잠잠케 되어지고 장정만 5,000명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